제가 보여드리려고 한 게 이거는 키드헤어 방모사를 두 겹 합사를 한 거예요. 두 겹을 합사하다 보니까 이 키드헤어 방모사도 구수의 굵기를 갖고 있는 실이라서 약간 굵기감이 있어요. 이제 보시면 기모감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앙고라랑은 좀 다른 기모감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화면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좀 보이시나요? 이게 키드헤어 방모사거든요. 느낌은 모헤어랑은 약간 다르지만 헤어감은 이렇게 헤어감이 있어요. 그리고 털 빠짐이 정말 없어요. 왜냐면 이게 방촉 가공할 때 이렇게 폭스콘사나 라쿤이나 알파카 혼방사처럼 아예 혼용을 해서 가공이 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헤어감은 이런 식으로 있어요. 그리고 얘가 이런 식으로 두 겹이 꼬여 있는 형태의 실이에요. 이렇게 꼬여 있는 실이라 이게 18수 굵기가 두 겹이 꼬여 있어서 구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구수 굵기가 하나의 실인 거예요. 이거를 두 겹을 합사한 거니까 구수를 두 개 합사해서 4.5수 굵기를 합사한 거랑 같게 된 거죠. 이제 구수를 두 겹을 하면 9 나누기 2를 하시면 그 굵기의 수가 나와요. 이제 구수라고 하는 거는 100g에 900m 정도가 되는 거고, 이거를 두 겹 했으니까 반 정도가 적어져서 450m 정도가 되는 거예요. 기모감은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의 기모감이에요.
제가 이거를 보고 쿠키더니터님의 집업 가디건을 뜨면은 너무 잘 어울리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바로 도안을 사고 게이지도 떠봤는데 게이지가 딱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네 겹으로 해서 제가 게이지를 떴던 게 있는데 그 영상 따로 이제 제가 이거를 또 찍을 거라서 이 키드헤어 방모사 영상에서 좀 자세하게 얘기를 해드릴게요. 일단은 이 컬러랑 이 컬러를 같이 합사했는데 요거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같은 컬러는 아니라서 추천을 드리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요거 말고 아까 이쪽에 있는 키드헤어 방모사는 요 밑에 있는 컬러 보이시죠? 이것도 너무 헤어가 컬러가 이 네프사랑 비슷해서 합사를 했을 때 자연스럽게 굵기도 좀 더 굵어지고 기모감도 훨씬 많아지고 보온성도 높아지게 이게 자연스럽게 합사가 됐는데 이게 요 컬러예요. 이것도 자연스러운 베이지랑 약간의 오트밀, 그레이 이런 컬러들이 합사가 돼서 두 개 컬러도 되게 비슷하죠. 요렇게 두 개를 합사한 거예요. 요거는 두 겹, 얘를 한 겹, 요거 한 겹, 요거 두 겹, 요거 한 겹 그렇게 한 거고, 이 실은 사실 합사도 좋지만 이 실만 사용을 해서 가디건이나 조끼를 뜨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기모감의 실이에요. 두 겹이 합사가 돼 있는 구수 굵기고 멜란지 컬러라서 이 네프랑 오히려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거는 2번 베이지 컬러, 키드헤어 방모사의 2번 베이지 컬러예요. 이 마지막 요 끝에 있는 이 실 되게 자연스럽게 보이시죠? 이렇게 기모감도 이런 식으로. 그리고 되게 톡톡해졌어요, 판물이. 앙고라를 합사한 것보다 두께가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요런 두께라면 얘는 더 두꺼운 두께가 됐어요.
보시기에도 훨씬 톡톡하게, 이게 훨씬 톡톡하고 두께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사실 6mm로 두 겹을 하실 거면 6mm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보시면 약간씩 제가 여기 있는 하늘색은 한 가지 색을 쓴 거거든요. 근데 블루 컬러의 키드 방모를 섞은 거랑 그레이 컬러를 섞은 거랑 컬러 차이가 많이 생겨요. 그리고 이 가운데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이 네프사의 핑크 컬러의 키드헤어 방모사, 이거는 바이올렛 퍼플 컬러의 방모사를 섞은 건데 이렇게 한 가지 컬러인데도 합사를 하니까 느낌이 굉장히 다르게 나오죠. 이게 아무래도 핑크톤이 좀 들어간 적포도색이다 보니까 요 색이 좀 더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이제 얘를 좀 더 바이올렛 톤으로, 라일락 톤으로 바꾸고 싶다고 하면 이런 색과 합사를 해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여기 있는 것도 아주 연한 연핑크를 핑크랑 오트밀 컬러를 반반 합사해서 뜬 거예요. 역시 두 겹씩 잡아서 뜬 거예요. 컬러 차이가 생긴 게 보이시죠? 이것도 이렇게 보시면 합사를 어떤 거를 하냐에 따라 이렇게 컬러 차이가 생기게 돼요. 이렇게 만약에 좀 더 보라, 블루톤이 섞인 보라가 되고 싶다 그러면 이런, 요거는 바이올렛 컬러를 섞은 거랑 이쪽은 이 연핑크 컬러를 섞은 거예요. 이게 쨍하지 않고 이 키드헤어 방모사가 되게 멜란지 느낌이 나게 컬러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너무 쨍하지 않게 자연스럽게 쓰기가 부담스럽지 않은 이런 파스텔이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멜란지가 되어 있다 보니까 세탁을 하면은 좀 더 뽀얘지긴 하는데 그거는 제가 이제 요실을 리뷰할 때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차이나게 연핑크를, 요 포도주 색깔을 요렇게, 원래 실 컬러는 이거예요. 요 컬러. 이거를 얘랑 얘랑 이렇게 각각 해준 거예요. 이 하늘색도 역시 보시면 스카이 블루, 연한 스카이색의 이 실크 네프사랑 얘는 네프가 약간 알록달록하게 이런 식으로 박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얘랑 이 키드헤어 방모사 블루 컬러 그리고 그레이 컬러 요렇게 각각 합사를 한 건데, 의외로 얘가 되게 밝아서 이질적일 것 같았는데 이 스카이 컬러 있는 곳에 보면 melange 느낌이 있어요. melange 느낌의 네프가 이렇게 콕콕 박혀 있는 거라 그렇게 이질적이지가 않더라고요. 회색의 melange 느낌도 있어요. 약간 연하게 물 빠진 느낌의 melange가 되어서 이 melange blue랑 melange gray가 크게 이질적이진 않더라고요. 일단 합사는 이런 식으로 된 거고, 그리고 앙고라 한 겹을 합사하면 5.5mm, 좀 성글게 뜨고 싶거나 손땀이 쫀쫀하면 6mm 괜찮을 것 같고, 키드헤어 방모사는 한 겹을 합사해도 5.5mm나 6mm, 5.5mm, 손땀에 따라서는 6mm도 가능할 것 같은데 두 겹을 합치니까 5.5mm가 되게 톡톡하게 나왔어요. 이거는 두 겹을 하면 6mm도 오히려 조금 무게감 있는 편물을 뜰 때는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는 제가 두 겹을 해서 8mm로 뜬 거예요. 8mm로 뒷면은 이렇고요. 이거는 키드헤어 방모 두 겹이랑 그리고 울실크 네프사 두 겹 이렇게 같이 합사를 한 거예요. 보면 이 블루 컬러가 아까 전에 연블루를 이렇게 키드헤어 방모랑 합사를 했다면 이건 스카이, 이건 연블루, 좀 다른 컬러에다가 이렇게 합사를 했는데 확실히 요 스카이에다가 블루 컬러를 하니까 이게 조금 톤이 보카시처럼 이렇게 달라졌는데 얘는 상대적으로 균일하게 나온 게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요게 스카이, 요게 블루, 컬러 차이가 보이시죠? 이것도 둘 다 멜란지 느낌도 있어서 톤이 그리고 닮아있는 톤이라 두 개를 합사를 했을 때 자연스럽게 잘 합사가 되더라고요. 얘는 이 머드 컬러인데 키드 방모가 요 컬러예요. 굉장히 비슷하죠? 일단 실의 굵기는 이렇게 굵기감이 좀 있어요. 이렇게 굵기감이 좀 있게 연사를 해서 까리노 폭스가 4mm 바늘 정도, 그러니까 4수의 굵기라면 까리노 폭스를 두 겹 정도 합친 굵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세탁을 하면 코 불어난 차이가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연사를 하면 좋은 게 꼬여 있다 보니까 이 세탁을 할 때도 코가 불어나면서 이 연사가 되어 있는 꼬임 자체도 불어나게 돼서 합사가 될 때보다 좀 더 편물의 볼륨감이 살아나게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코가 불어나다 보니까 꼬임도 자연스럽게 커진 게 보이실 거예요. 네프의 느낌은 이런 식으로 살짝 여기 그린의 컬러도 살짝 네프가 있고 약간 붉은 느낌의 네프, 노랑 느낌 네프, 아주 아주 살짝씩 채도가 다른, 색들이 다른 그런 네프들이 있어요.
네프의 헤어 이 콕콕 박힌 네프 느낌. 쿨 톤이나 웜 톤 분들도 크게 컬러 이런 안 어울린다거나 하는 거 없이 잘 맞을 것 같은 중간 톤의 컬러를 띠고 있어요. 연핑크도 보시면 얘는 네프가 되게 귀엽게 알록달록하게 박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알록달록하게 이렇게 좀 더 파스텔 톤의 네프들이 박혀 있는데 이렇게 얘도 이 실 가닥의 느낌을 보면 이렇게 네프의 느낌이 이렇게 네프가 되게 귀여운 컬러로 돼 있어요. 이런 연핑크 컬러예요. 이 연핑크랑 살짝 비슷한 포도 색깔, 새콤달콤 포도맛 캔디 같은 색이에요. 적포도색. 네프는 살짝 보라톤이랑 아이보리톤이 믹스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앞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의 네프가 있고요. 이것도 역시 가닥 느낌으로 보면 약간 보라 컬러랑 아이보리 톤이 네프가 콕콕 박혀있는 그런 형태예요. 이렇게 볼실처럼 두께감이 있어서 사실 저는 연사된 발주실을 쓰고 나서 좋았던 거는 이게 볼실은 이어줘야 되는 약간의 귀찮음이 있는데 이 콘사를 연사를 하면 이어주지 않아도 되는 게 좀 첫 번째 장점이고, 굵기가 있으니까 한 가닥을 잡고 떠도 무늬도 선명히 잘 나오는데 바늘에 걸리는 게 없어서 좀 뜨는 게 편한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아주 연한 스카이 컬러. 이거는 살짝 블루톤이랑 이것도 약간 핑크, 아이보리 이런 네프, 실크 네프들이 콕콕 박혀 있어요. 이렇게 앞에서 보면 이렇게 박혀 있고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네프가 박혀 있어요. 이렇게 블루, 약간 핑크, 뭐 아이보리 그런 톤들이 자연스럽게 박혀있는 느낌이에요. 라이트 블루 컬러. 얘는 네프가 좀 더 진한 채도의 컬러가 되어 있죠. 연하늘이랑 비교를 하면 네프 컬러도 살짝 차이가 있어요. 얘가 약간 더 네프의 느낌이 많이 나기는 하는데 이것도 연한 파스텔 네프가 있는 요렇게 이런 느낌의 차이가 있고, 얘는 여기 앞에서 보면 이런 모양, 이런 네프의 컬러, 이런 컬러. 얘도 가닥을 보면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네프가 좀 더 채도가 아까 연한 하늘색보다는 높은, 그리고 대비도 좀 있는 그런 네프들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프 컬러가 자연스럽게 비슷한 컬러들이 콕콕 박혀서 너무 도드라지지도 않고 또 너무 밋밋하지도 않은 그런 느낌이에요. 아까 밀빵 같다고 했던 이 보면 약간 진짜 발효시킨 곰팡이? 그런 느낌, 이제 박혀있는 게 그런 푸른 계열 느낌이랑 이런 게 되게 내추럴한 색감 느낌이에요. 이쪽을 보시면 더 잘 보일 것 같은데 약간 푸른 계열의 네프가 이렇게 박혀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실크 네프가 이렇게 박혀있는 느낌이고, 이런 컬러의 네프들이 박혀있어요. 되게 내추럴한 밀 컬러, 밀 베이지? 베이지 컬러 그런 느낌이고요. 머드보다 훨씬 베이지 톤을 띠는 컬러예요. 비교를 하자면 이런 식으로 약간 더 얘가 머드 같은 느낌이 들죠. 좀 그레이 톤의 카키 그레이? 카키 그레이, 지금 화면은 되게 그냥 그레이 같은데 실제로는 약간 더 따뜻한 톤 다운된 카키 그레이에 베이지가 섞인 그런 느낌이에요, 머드가.
약간의 요런 컬러 차이 이게 있어요. 아, 이 컬러를 설명을 거의 안 해드렸네요. 이 컬러는 지금 되게 밝게 나오는데 실제로는 쨍하지 않은 물 빠진 주황 같은 색인데 이게 살몬 컬러, 약간 살몬 살구색도 섞인 컬러 같아요. 네프는 이렇게 약간 주황색, 핑크색, 뭐 아이보리색, 약간 노랑톤 이런 실크 네프들이 있고, 이게 지금 화면으로는 되게 쨍하게 나오는데 실제로는 약간 채도감이 있는데 물 빠진 느낌의 살구 오렌지? 피치? 이런 느낌의 컬러예요. 이렇게 이런 식의 네프가 박혀 있어요. 핑크, 오렌지, 아이보리 이런 느낌들이 있죠. 이런 컬러. 앞에서 보시면 이런 네프, 이런 네프, 이런 느낌이 있어요. 이런 컬러의 네프를 가지고 있어요. 밝은 톤의 네프라서 진짜 쌀알이 톡톡 박힌 약간 그런 느낌도, 쿠앵크? 그런 느낌도 좀 드네요. 쿠앵크라기엔 너무 갈색이라 조금 다르긴 한데 얘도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얘는 네프가 되게 도드라지죠. 조끼 같은 거 뜨면 되게 귀여울 것 같은 컬러라서 네, 이렇게 8가지 컬러로 준비를 했고, 이 게이지랑 편물 사진은 스토어에도 제가 이제 또 자세하게 찍어서 올릴 거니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 편물을 시작으로 다른 뭐 이 키드헤어 방모사, 아니면 70 앙고라, 아니면 까리노 폭스울, 뭐 루치아, 여러가지 소재들의 실들을 하나씩 이제 알려드리면서 이 스와치들을 보여드리는 그런 시간들을 한번 가져보려고 해요. 스토어에 있는 것뿐만 아니고 제가 개인적으로 산 실들도 이제 여러 개가 많은데 걔네들도 하나씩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그리고 제가 뜨는 윗 진행하는 편물들도 같이 보여드리면서 그 느낌을 조금 이제 영상으로 보여드리면 좀 더 정확하게 보실 수가 있으니까 하나씩 찍어보려고 해요. 혹시 뭐 궁금한 소재나 뭐 그런 게 있으면 남겨주시면 제가 그걸 또 찍어서 참고해서 영상을 올릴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 있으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로 하고요. 모두 행복한 뜨개 하시고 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뭐 댓글로도 문의 주시면 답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